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 MCM English 라이언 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유닛 25, 유닛 25. 우리 지난 시간 24 기억해요? I am going to the concert. I am playing tennis. 이렇게 ing를 쓴 다음에 뒤에 tomorrow, tonight 이렇게 미래의 시점이 들어가면은 내가 계획했던 것을 예정대로 하는 것을 바로 I am going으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럼 오늘은 보면은 I am going to 하고 뒤에 동사가 들어가는데 이 표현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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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자, 앞에서 24에서 배웠던 거와 I am going to 다음에 어떠한 동사가 들어가는 이 표현, 동사를 V라고 하고 verb를 줄인 말이죠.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걸 왜 많이 쓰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에 앞서서 I am going to do 이렇게 써 있는데요. 이 실제로 원어민들이 회화에서 going to를요 줄여가지고 gonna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이따가 영상 보여주겠지만은 미리 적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I am going to라고 발음도 하지만은 정말 자주 I am gonna, I'm gonna, I'm gonna, I'm gonna 이런 식으로 발음을 많이 해요. 그래서 I'm gonna는 여기 going to를 바로 줄인 말이다. 이것도 미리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봅시다. 이렇게 TV tonight, 오늘 밤에 어떠한 TV를 하나, TV 방송 프로그램 편성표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뭘 볼까, 뭘 볼까? 자, 하다가 이거 재밌겠다. I'm going to watch TV tonight. 자, 오늘 밤 나는 TV를 볼 거야. 이렇게 오늘 밤 난 TV를 봐야지 라고 할 때는 일단 영어로 I'm going to watch TV tonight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오케이? 자, I'm going to watch 하고 something 하면은 이걸 봐야 되겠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 말과 혹은 생각을 하고 있는 시점을 보니까 아, 아침이에요. 그렇죠? 아침에 이렇게 생각을 했고 이날 저녁이면은 바로 TV를 보고 있겠죠. 오케이, 이런 어떤 시간의 흐름을 잘 생각해 보고요. 그래서 아래 보면은 그녀는 she is going to watch TV tonight. 오늘 저녁에 TV를 볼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 am going to, she is going to, he is going to, we are going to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우린 그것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아래에 어떻게 만드는지 표를 봅시다.
자, 앞에서 계속 우리가 배웠던 것들이 중복되고 반복되면서 우리가 탄탄한 영어 실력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영문법이 내 걸로 되는 거죠. 자, we use am이나 is나 are 비동사를 이렇게 달리 써주고 going to를 쓴 다음에 하는 말은 미래에 뭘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어에 I가 들어가면 am, he, she, it 이거 오랜만이다. 그죠? 그러면 is, we, you, they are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not을 쓰면 안 하겠다란 뜻이고 not을 빼면은 하겠다란 뜻이에요. Going to do 하겠다, going to drink 그거 맛있겠다 마셔야지, going to watch 재밌겠다 그거 봐야지 이게 되는 거죠. 자, 물어볼 때는 바로 너 그거 할 거야? 나는 과연 그걸 할까? 스스로한테 <laughs> 물어볼 수도 있나? 자, 너희 그거 할 거니? 일단은 비동사만 앞으로 쏙 이동하면 돼요. Am I? Is he? Are you? 이런 식으로. 뒤는 똑같이 going to buy 그거 살 거야. Going to eat 그거 먹을 거니? Going to wear 그거 입을 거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I am going to do someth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나는 어떠한 것을 할 거야 라고 말하는 이 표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말의 의미는 I have decided to do it. 나는 그걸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내 마음이 이미 이전에 결심을 했어. 나 그거 할 거야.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여전히 my intention is to do it. Intention 의도예요. 의도. 그렇죠? 나는 그걸 할 의도가 있다는 말은 그걸 하고 싶다. 내 마음이 여전히 그거를 바라고 있어. 라는 그런 의미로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past 과거에 나 그거 해야지 라고 결심한 내 마음이 여전히 now, 지금도 그걸 해야 되겠다라고 뒤에 future, 미래까지 이렇게 이동이 될 때, 연결이 될 때 바로 I am going to do it. 나는 그걸 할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래 예문 다양한 걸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짠, 네. I am going to buy some books tomorrow. 지금 책 사는 거 아니에요. I am going to buy 하면 책을 살 것이다. 책을 사야겠다. Some books 한 두세 권 내일. 내일 쉬는 날이고 서점 가서 읽고 싶었던 책 몇 권 사야지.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죠. 그럴 때는 I'm going to buy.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은 going to를 줄여서 뭐라고 했죠?
Gonna. 그래서 실제 회화에서는 I'm gonna buy some books tomorrow. 이런 식으로 빨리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 문법 따로, 말하기 따로, 듣기 따로가 아니고 말하기 안에 문법이 있고 듣는 거에 문법이 있는 거고 우리 책을 읽거나 글을 쓰는 거 모든 곳곳에 다 이 문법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법을 따로 떼가지고 문법은 어려워 외워야 돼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영어 안에 문법이 있는 거니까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Sarah is going to sell her car. 아, Sarah가 그녀의 차를 팔 것이다. 지금 파는 중도 아니고 팔지도 않았고 이 차가 낡아가지고 세라라고 하는 아주머니가 계신데 그녀의 차를 팔 것이래요. 이렇게 미래에 팔 것이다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not 들어갔다. I am not going to have breakfast this morning. 지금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7시인데 오늘 아침은 나는 아침을 안 먹을 거야 라고 얘기하네요. 자, 뭐뭐 할 것이다 긍정을 얘기할 땐 not을 빼고 안 할 거야 할 땐 not을 넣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 아침 식사는 안 할 거야. <laughs> 하는 게 좋을 텐데 I am not hungry. 나 배고프지 않거든. 어젯밤에 너무 많이 먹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사촌 형 <laughs> 혹은 이제 이모가 결혼을 한다고 하는데 What are you going to wear? 너는 어떤 옷을 입을 거니? 지금 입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What are you going to wear? 어떤 옷을 입을 거니? 미래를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 갈 때? To the wedding next week. 다음 주에 결혼식 갈 때 어떤 옷 입을 거야? 아들, 딸 한번 골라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것도 결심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going to는 결심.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결심. 나의 결심. 나의 마음. 다음. Your hands are dirty. 너의 손은 왜 그렇게 더럽니? Yes, I know. 나도 알고 있어. I am going to wash them. 나는 그것을 내 손을 씻을 거야. 이렇게. 그래서 씻으러 가야 되겠죠? <laughs> 말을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도 going to 줄이면 I'm gonna wash them. Okay, yes, I know. Don't worry, no worries. Okay, 걱정하지 마. I'm going to wash them. I'm gonna wash them. 씻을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항상 결심이 들어간다는 거. Are you going to invite? 너 초대할 거니? 누구를? Matt를 to your birthday party. 자, 너의 파티에 Matt 초대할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Are you gonna? 라고 발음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상황을 보면은 참 많이 쓰이는 그런 표현이죠. 나는 뭐뭐 할 거야, 나는 안 할 거야, 너 그거 할 거니? 너 그거 안 할 거니? 이렇게 물어볼 때 쓰는 말이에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gonna라고 줄여서 얘기한다고 했죠? 우리 영상을 잠깐 볼게요.
자, 뭐라고 하는지 들어봅시다.
Hey everybody.
Hey everybody, 여러분들.
Hey everybody, I'm gonna leave.
Hey everybody, I'm gonna leave. <laughs> 그렇죠? I'm going to를 줄여서 I'm gonna 하고 leave. 근데 아무도 안 쳐다보는 것 같은데 I'm gonna leave. 저 떠날 겁니다. 지금 떠나는 중은 아니에요. 잠시 뒤에 떠날 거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남자분은 떠나기로 마음을 먹었고 지금도 떠나고 싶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Hey everybody. 저기 여러분들 얘들아 I'm gonna leave. 나 떠날 거야. 근데 아무도 안 쳐다보는 것 같아. 자, 그래서 I'm gonna leave.
Hey everybody, I'm gonna leave.
오케이, 이렇게 쓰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쓸 때 그 표현이 왜 그렇게 쓰는지를 정확히 알고 쓰는 거, 그건 영어 공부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자, 그리고 이 장면도 볼까요?
Yeah!
아,
I'm gonna do it!
I'm gonna do it. 오케이? 나 겁쟁이라고 놀리지 마. I'm gonna do it. 나 이거 할 거야. 응? 난 한다면 한다. I'm gonna do it.
I'm gonna do it! I'm gonna do it!
오케이, I'm gonna do it. I'm gonna do it. <laughs> 어떤 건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하기로 결심을 했고 여전히 해야 될 때, 하고 싶을 때 쓰는 말이 바로 I'm gonna do it 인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여준 영상처럼 실생활에 쓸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 유닛 24에서 배웠던 표현과 비교를 하자면 우리가 present continuous 이렇게 I am doing 이라고 진행형을 쓸 때는 미래와 함께 보통 어떤 계획 arrangements 이미 세워둔 계획대로 진행할 때, 그렇죠? 5월 24일 이날 뭐 하기로 했다. 저 콘서트 가기로 했네. I am going to the concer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I am playing tennis with Julia tomorrow. 맞아요. 아, 선생님도 초등학교 때 테니스 배웠었는데, 자, 비 올 때 안 하고 눈 올 때 안 하고, 아, 그래서 <laughs> 약간 힘들어지면은 아, 오늘 비 와라, 오늘 눈 와라 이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서 지금 테니스 잘 못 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마음이 안 들어야 돼. 테니스 치고 싶다. 비야 오지 말아라. 그랬으면 선생님 지금 테니스 잘 칠 텐데, 그죠? 자, I am playing tennis with Julia tomorrow. 이럴 때 바로 계획대로 만나는 거, 바로 진행형을 씁니다. 마지막으로, 자, something is going to happen. 만약에 이런 말을 쓴다. 사람이 아니에요. 어떠한 것이 is going to happen. Happen 벌어지다, 일어나다. 자, 이 말을 할 때는 어떤 뜻이냐? We can see now. 지금을 보면은, 현 상황을 보면은 that it is sure to happen. 그렇게 될 것만 같을 때. 그러니까 딱 보면은 먹구름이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잠시 뒤에 비가 올 것 같을 때 있죠. 그럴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look at the sky. 하늘 좀 봐봐. It's going to rain. It's gonna rain. 비 오겠다. 그렇죠? 우리 비 올 것만 같아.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쓰면 돼요. It's gonna rain. 이렇게. 그래서 black clouds now. 먹구름이 끼었고 이 말은 잠시 뒤에 rain. 어떤 건지 알겠죠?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이 이대로 가다가는 분명히 벌어질 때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8시 50분까지 우리 선생님이 오라고 하셨는데 oh no, it's 9 o'clock. 아침 9시다. I am not ready. 난 그리고 준비가 안 됐는데 아, 큰일 났다. I'm going to be late. 나는 늦겠다. 늦을 게 뻔할 때 I'm gonna be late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9 o'clock 그리고 준비가 안 됐으니 아무리 빨리 가도 9시 20분. 그러면 나는 선생님한테 혼나겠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럴 때 뻔한 상황으로 이어질 때 바로 going to를 쓸 수가 있다까지 오늘 배웠어요. 자, 여러분들 이 교재 같이 구매를 해서 구입을 해서 오른쪽에 연습 문제까지 풀면서 이 수업을 들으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웬만하면 우리 교재까지 사가지고 같이 공부하면 참 좋겠어요. 자, 오늘 영문법 수업 듣느라 수고 많았고 그러면 다음 시간 유닛 26에서 또 좋은 표현 알려줄게요. Bye!